라스트 닌자가 되기 위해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 용감하게 싸우는 5명의 손자들. 그들의 상대는 천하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장군 악귀 환월. 닌자의 피를 이어받은 그들은 닌자 집안 숨지 않는다. 자가자 우리들 파워레인저 천하무적 닌자포스. 당다랑당당 당다랑당당당당당당. 누구보다 빠르게 하늘을 달려라. 바람을 베라. 드높은 하늘에 5명의 맹세를 휘날려보자. 정의의 수리검 찬란한 빛을 가슴에 품고 날려버려 내일을 향해 열정 마음 지금 당장 등장. 나가자 우리들 파워레인저 변신이다 닌자포스. 꿈을 방해하는 자 그 누구라도 용서치 않아. Go go go! 날아라 우리들 파워레인저 뜨거운 우정을 닌자포스 이어라 파워레인저 닌자포스. 변신 파워레인저 닌자포스!